감사합니다. 원래 고등부 지금 있는 학생들이 옛날부터 찬양을 잘했어요. 예. 자, 우리 세상에 사는 동안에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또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계십니다. 저는 이 시간 옆 사람 격려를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는 하나님 계십니다. 이렇게 한번 격려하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런 표현 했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아무리 금식을 하고 기도를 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왜 일하시지 않으시냐고 전혀 귀를 기울여서 듣지 않으신 것 같다고 항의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는 줄 아느냐? 그거 아니라. 하나님 귀가 둔해서 듣지 못하는 줄 아느냐? 그거 아니다. 너희들이 아무리 금식을 하고 아무리 기도를 해도 삶을 살아가면서 온갖 죄를 다 짓는 그런 자들이 금식을 하고 기도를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의 금식이나 기도를 좋아하시겠느냐? 이런 지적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예배도 하고 기도도 하고 모든 것 하는 것 중요하지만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나를 가리고 있는 죄가 있는 건 아닌가? 자기를 돌아보는 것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자기를 돌아볼 줄 아는 것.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예배를 참석했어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불쌍한 사람이에요. 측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죄의 길로 달려가는 자들에게 나타날 징계에 대해서 선지자 이사야는요, 이사야 오십구 장 구 절 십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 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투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 죽은 자 같은지라. 이런 설명을 해줍니다.
빛을 바란다. 밝은 것을 간절히 바라지만 어두움과 흑암만이 찾아올 것이다. 캄캄함으로 가득 찰 것이다. 이런 선언입니다. 전도서 기자인 솔로몬은 전도서 십일 장 칠 절을 통해서요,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여기 빛에 대해서 학자들은 생명이다, 빛은 곧 생명이라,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빛을 바라고 밝은 것을 소망합니다. 빛을 바라는 사람들, 밝은 것을 소망하는 사람들. 선지자 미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들도 빛을 바라고 행복한 인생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 밝은 빛이 비쳤으면 좋겠다. 행복이 우리에게 찾아왔으면 좋겠다. 이걸 선지자 미가 때도 바라봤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지요? 그렇지요? 아무리 졸려도 대답은 해주세요. 그렇지요? 빛을 바라시죠? 밝은 날이 오기를 바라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선포되는 이 말씀을 좀 보면서 오늘 우리들도 빛을 바라는 사람들이고 참된 생명, 행복한 인생을 바라는 사람들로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정말 빛을 바라는데 빛이 임하는, 어? 행복을 기대하는데 밝은 것을 기대하는데 밝은 것, 행복이 임하는 이런 우리 모두 우리 가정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저는 오늘 본문에서 좋은 것을 바라는 자들이라는 이런 부분을 좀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본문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여러분, 여기 십이 절 처음에 마롯 주민 그러죠. 마롯. 이 마롯이라는 이 표현은요, 사실 히브리에서 여러분 잘 아는 단어의 복수형이에요. 마라 아시겠어요? 마라. 마라 아시죠? 마라의 쓴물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마라라는 단어의 복수형이 이 마롯이라는 단어예요. 룻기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라, 쓰다, 괴롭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라의 쓴 물도 아시지만 나오미가 나를 마라라고 하라고, 나는 참 인생이 괴롭다, 이때 했던 표현이 마라인데요. 그 마라의 복수형이 마롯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괴롭고 쓴 것으로 가득 찬 마롯 주민들이 근심 중에 복을 바란다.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근심 중에 복을 바란다.
이 선지자 미가가 선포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복이라고 하는 단어, 오늘 그 십이 절에서 복이라는 단어는요, 또 여러분이 잘 아는 히브리어예요. 토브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좋은, 선한, 이런 의미죠. 토브. 기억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토브했다. 너무 좋았다. 선했다. 이때가 토브예요. 그러니까 마롯 주민이, 괴로움과 쓴 것으로 가득 찬 주민들이 근심 중에 토브를 바라고 있다. 좋은 것을 바라보고 있다. 선한 것을 바라보고 있다. 이 선지자 미가의 설명입니다. 사실 하나님은요, 그 택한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고 가장 선한 것들을 주시기를 원해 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 올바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나한테 이러는지 모르겠어. 이 사람은 아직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에게 왜 이렇게 쓴 것만 주지? 왜 괴로운 것만 주지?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 하나님은요, 택한 백성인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해 하시는 분, 주시는 분이세요. 좋은 것, 선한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이렇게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선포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갖 좋은 것, 선한 것들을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분이시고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유다 백성들, 계속해서 범죄에 범죄를 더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 선한 것이 아니라 쓰고 괴로운 것을 주심으로 이들이 근심 중에 좋은 것을 바라고 있다. 이런 설명입니다. 근심 중에 좋은 것을 바란다. 여러분, 시편 백칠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시편 백칠 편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이런 설명을 합니다. 모든 인생의 힘든 문제, 어려운 문제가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설명하면서 흑암과 사망의 그늘, 곤고와 쇠사슬에 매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 거역했다, 지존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기 때문에 찾아왔다, 하나님의 뜻을 멸시했기에 찾아왔다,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어서 시편 백칠 편 십이 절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고통 중에 단순히 좋은 것을 바라는, 어두움 가운데 단순히 빛을 바라는 이런 사람이 아니라 거기서 그치지 않고 기도의 자리로 나갔다는 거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언제나 좋은 것, 선한 것을 주시기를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다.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고통과 쓴 상태에서 근심 중에 좋은 것을 바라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 경고하는 이 선지자 메시지, 미가의 메시지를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요, 단순히 좋은 것만 바라는, 아, 좋았으면 좋겠어, 빛을 바라는, 이런 좋은 것만 바라고 빛만 바라는 이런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감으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좋은 것, 선한 것, 귀한 것들을 받아 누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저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재앙이 임한 자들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우리 본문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봅니다. 시작. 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고통과 쓴 상태에서 근심 중에 복을 바라는 이유를 선지자 미가가 설명하는데요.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이런 표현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구약 학자들도 그렇게 설명하지만 이 표현은 예언적 과거, 과거형입니다. 예언적 과거형이라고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서 이미 예루살렘이 멸망당한 것처럼 보여주죠. 선지자 미가 때는 아직 바빌로니아의 공격이 없었어요. 그런데 마치 바빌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한 것처럼 보여주는 이 표현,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예언적 과거형이라고 합니다. 마치 이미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문까지 임한 것처럼 과거형을 사용하면서 앞날을 예언하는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언적 과거형이라고 말해요. 한마디로 이 표현은 뭐냐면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는 거예요. 임박했다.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눈앞에 있으니까 좀 정신 차리고 회개하라. 이런 선지자 미가의 메시지죠. 임박해 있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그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압니다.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라. 이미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가 시작된 것처럼 세례 요한이 외치는 거죠. 그리고 이어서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을 보면 이렇게 선포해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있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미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를 찍기 위해서 도끼가 나무 뿌리에 딱 놓여 있다. 심판이 임박해 있다. 이런 겁니다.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께로부터는 임박한 진노로 인한 재앙은 빛을 발한다고, 좋은 것을 바란다고 오는 것이 아니다. 세례 요한이 표현했던 것처럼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서요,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래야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열매가 있어야 돼요. 아, 이거 아니다 하면 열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생각으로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이것은 전혀 유익이 없는 거예요. 정말 유익이 오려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예요. 임박한 진노 앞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 오직 한 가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 이게 요한을 혹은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보여주는 귀중한 메시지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 미가와 같은 선지자들이 임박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재앙을 피할 길이 없다는 이런 예언적 과거형의 선포를 무시했습니다. 선포를 계속 무시하고 하루하루를 지체하다가 무서운 진노 아래 들어가 버렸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죠. 바빌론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칠십 년이라는 긴 시간을 포로지에서 보내야 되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여러분, 임박한 진노를 선포하는 선지자 미가의 메시지를 보면서요, 좋은 것 바라죠. 빛을 바랍니다. 이건 우리 모두의 심정이에요. 좋은 것을 바라고 빛을 바란다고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바로 오늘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기회다, 이것을 기억하고 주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열매들이 우리의 삶에서 주렁주렁 맺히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우리 하나님을 볼 수 있는데요, 죄와 싸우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죄와 싸우시는 하나님이다. 이것을 보여줘요. 사람들이 빛을 바라지만, 우리에게 빛이 임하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죄 가운데 있으면 죄와 싸우시는 하나님이다.
본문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을 봅니다. 시작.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라기스라는 동네 마을 들어봤죠? 라기스는 예루살렘에서 서남쪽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에 있는 그런 견고한 요새입니다. 어디서 들어봤냐면 앗수르의 산헤립이 유다를 공격한 후에 이곳을 기지로 삼았던 곳이 라기스입니다. 예. 이곳은 예루살렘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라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예루살렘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가 바로 라기스다 그럽니다. 그런데 이 라기스는 그 지역의 이름 뜻이 있죠. 라기스라는 단어의 이름 뜻이 준마들, 빠르게 잘 달리는 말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준마, 빠르게 잘 달리는 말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라기스는요, 군사도시라는 거예요. 라기스는 군인들의 도시라는 거예요. 그런 군사도시가 오히려 점령이 되고 또 많은 군인들과 전차가 전리품으로 끌려갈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는 말씀이 십삼 절 말씀. 그런데 왜 라기스가 군사도시가 군인들도 끌려가고 전, 그 전차들도 끌려가는 이런 일들을 당하게 되느냐? 선지자 미가가 뒷부분에 분명히 설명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니라. 바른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라기스 주민들아, 너희는 군마의 병거를 메어라. 라기스는 시온의 딸에게 죄의 시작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반역이 네게서 발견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번역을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유다 나라 예루살렘으로 북이스라엘의 죄가, 우상숭배의 죄가 들어오는 관문이 라기스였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좋지 못한 죄가 라기스를 통해서 들어왔다는 거예요. 라기스는 시온의 딸들에게 죄의 시작이 된 곳이다. 북이스라엘의 반역이 라기스에서부터 시작됐다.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죄의 시작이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죄가 아니라 여러분으로 인해서 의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가정을 계속 깊게 만들어가는 이 시작이 돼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죄가 나로부터 시작된다. 상암교회 이런 죄가 들어왔는데 이게 나부터 시작됐다. 라기스하고 똑같은 거.
의의 시작이 돼야죠. 나로 인해서 계속 의가 전염이 돼야 되죠. 나로 말미암아 죄가 전염되는 이런 사람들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대단한 말들과 막강한 군사력을 갖춘 라기스라고 할지라도 그들에게 계속 죄가 되니까, 죄가 시작되고 죄가 오니까 결국 라기스도 무너지더라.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라기스도 무너지더라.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이 강해도요, 하나님께서 딱 더 이상, 더 이상 이 죄를 두고 볼 수 없다 그러면 라기스도 무너집니다. 라기스도 무너집니다. 우리 무너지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아직 든든하다고 괜찮다고 하는 어리석음이 아니라 정말 나는 하나님 앞에서 괜찮은 사람인지, 하나님께서 라기스도 무너뜨렸는데 혹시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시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정말 나로부터 우리 가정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이 의가 전가되는 이런 복 있는 사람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통과 쓴 상태에서 근심 중에 좋은 것을 바라.